같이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강해 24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지요. 저는 교회 다니다가 다닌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고 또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 않았는데도요. 가끔 어떤 분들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혹시 교회 다니시냐고 이렇게 물어보고요. 또 좀 저를 좀 많이 알고 계시는, 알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혹시 목사님이 아니십니까? 이렇게 저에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냐고 물어보면 그런 분위기가 보인다고 하는 거지요. 그 느낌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말을 안 해도 그분에게 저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말과 행동으로 보여주면 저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저를 통해서 예수님이 생각이 나는 것처럼 생각을 해서 저에게 예수 믿습니까? 아니면 교회 다니십니까? 아니면 목사님이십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대로 어떤 분들과 대화하다 보면 그런 것들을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참 예수님이 생각이 난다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미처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했는데 저 사람 이야기를 듣고 저 사람 행동을 보니까 예수님이 생각이 나고 다시 나의 믿음을 뒤돌아보게 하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본문에는요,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 있고 또한 누군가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나에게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 놓아주는 사람들이 있음을 오늘 본문을 자세히 읽어보면 우리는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생각하기 위해서 성경은 감사하게도 오늘 두 사람을 대표적으로 우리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세례 요한이고요. 또 다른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헤롯 왕이라고 하는 헤롯을 오늘 본문을 보면 두 사람을 등장시켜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의 시작의 배경은 우리가 읽었던 14절 말씀에 보시면 나와 있지요. 이에 예수의 이름이 어떻게 됐다고요? 드러난지라 라고 해서 14절 말씀이 시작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서 이에라고 하는 단어는 앞선 단락의 내용들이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예수님이 둘씩 둘씩 보내어서 전도여행을 보냈던 그 사실을 우리는 그 이에라고 하는 이 단어를 통해서 앞선 단락의 내용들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은 전도 여행을 통해서 아주 큰 성과를 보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들의 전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게 된 것을 우리는 어림짐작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소문의 소문의 꼬리를 물어서 그 당시 그 지역을 담당하고 있는 헤롯 왕까지 알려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요, 이스라엘은 로마라고 하는 아주 거대한 나라가 있었고 그 나라의 식민지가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의 헤롯 대왕이 자기의 자녀들에게 식민지 나라를 관리하며 다스리도록 자기 자녀들에게 나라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헤롯이라고 하는 이 왕이 유대 나라와 그리고 그 주변의 국가들을 아버지에게 하사를 받아서 관리를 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이 헤롯 왕이 어느 날 갑자기 로마라고 하는 곳을 방문을 했어요. 로마, 아버지가 계시는 그 로마라고 하는 그 땅에 아버지가 계시는 곳에 잠깐 갔어요. 근데 그냥 가면 좋은데 한 여인이 눈에 자꾸 들어오는 거예요. 그 여인이 누구입니까? 이 동생 빌립이라고 하는 이 동생의 이 제수 씨가 자꾸 눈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냥 뿌리치려고 해도 뿌리치지 못하고 자꾸 그 여인, 그 제수 씨가 눈에 들어오게 되니까 그 제수 씨를 마음속으로 흠모하게 되는 것이죠. 그 제수 씨의 이름이 뭡니까? 헤로디아라고 하는 그 이름이 자꾸 이 헤롯 왕에게 다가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헤롯도 가정을 가지고 있었고요. 헤로디아도 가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서로 눈이 맞은 거지요. 그러니까 결국 헤롯은 이 헤로디아, 제수 씨를 자신의 아내로 삼아버리는 아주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것을 세례 요한이 아주 매우 심하게 비판을 합니다. 자신들의 욕망을 위해서 이혼을 하고 결혼하는 것을 서슴지 않고 그 일을 파행을 거슬러 왔던 그 이야기를 세례 요한은 아주 서슴없이 그 모든 것들을 비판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런 세례 요한의 비판에 대해서 아주 누구보다도 더 민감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제수씨라고 하는 헤로디아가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요한을 원수라고 생각을 했고 어떻게든지 이 원수 같은 요한을, 나를 찌르는 그 원수 같은 요한을 어떻게든지 죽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런데 헤롯은 조금은 마음이 찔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20절을 읽어보면 좀 그의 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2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에 크게 번민하면서도 달갑게 들으니라. 아멘. 그의 말을 들을 때에 그가 분명히 번민하였다라고 하고, 그리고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아주 달갑게 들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그의 말을 들을 때에 오늘 우리는 이 말에 마음을 두시기를 원합니다. 그의 말, 세례 요한의 말, 이 말이 그에게 영향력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앙의 말이 때로는 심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 말에 번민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영혼의 울림이 있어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만 만든다면 우리 모습 또한 세례 요한의 모습을 닮아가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헤롯에게 있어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떠올리게 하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헤롯에게 요한은 그냥 있는 사람이 아니라 요한이 뭔가를 이야기할 때 이 세례 요한을 통해서 헤롯은 예수님을 떠올리게 하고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고 그 마음속에 뭔가 두려움을 생각나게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목사이니까 여러분들보다 이런 기회가 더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많은 어떤 개척교회 목사님으로부터 전화를 받았습니다. 본인이 저희 교회 홈페이지 카페에 들어와서 많은 것을 보고 읽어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말씀도 유튜브를 통해서 들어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몇 번 개척을 했는데 부흥이 안 되고 실패해서 또 장소를 옮겨서 그곳에서 개척을 했는데도 부흥이 안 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 교회에 와서 카페를 둘러보고 그리고 저희 교회의 모든 역사들을 보면서 이제 본인이 그 이유를 찾았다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은 그동안 성도들이 너무 적어서 교회의 재정을 오픈해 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저희 교회가 개척부터 시작해서 온전히 재정을 투명하게 오픈한 것을 보면서 너무 놀랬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 놀라운 것은 개척 입당 예배 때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신 분들의 헌금을 이 카페 자료실에 다 올려놓고 오신 분들의 이름을 통해서 감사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자기는 너무 놀랬다라고 하는 겁니다. 몇 번의 개척을 하면서 새로운 분들 우리 개척 입당 예배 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그 오셔서 헌금을 하시는 그 헌금은 다 본인 거였다라고 했는데, 왜 말씀의 숲 교회는 이 개척 입당 예배를 하면서 모든 재정을 이렇게 재정까지도 투명하게 했는지 자기는 이제 그 이유를 찾았다라고 하는 거지. 교회 홈페이지만 봐도, 교회 주보만 봐도 교회가 얼마나 투명한지, 그리고 목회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가 우리 교회를 안 가봐도 이제는 알 수 있다라고 저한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를 보고 다시 개척을 시작한다라고 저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힘들겠지만 처음부터 철저하게 재정을 오픈하고, 그리고 어느 누가 들어와도 건강한 교회임을 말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겠다, 한번 되게 되어보겠다라고 우리 교회를 모범으로 해서 개척을 해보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목사님의 전화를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잘하고 있지요? 저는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못하면 저를 쫓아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나가시는 것이 아니라 저를 쫓아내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헤롯에게 있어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떠올리게 하는 사람이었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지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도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떠올리게 하고 예수님이 생각나게 하고 그 영혼에 큰 울림을 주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면 우리는 제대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그리고 나의 말과 나의 행동과 그리고 나의 모든 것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그 사람에 대해서 예수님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고 예수님을 떠올릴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고 한다면 우리들의 신앙은 잘못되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신앙은 제대로 잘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생각나게 하는 그러한 존재가 되을 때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잘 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헤롯을 보고자 합니다. 헤롯 입장에서 나를 한번 바라보자는 것이지요. 누군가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나에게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게 만들어 놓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나의 반응은 어떠한지를 우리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살펴보아야 한다는 거죠.
좀 전에 읽었던 20절 말씀에 보면 헤롯은 진리에 대한 관심이 있었던 것 같지요. 내가 이렇게 살고 있지만 세례 요한의 말을 들어보면 틀린 것이 없다. 나도 언젠가는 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싶다라고 하는 그 마음의 욕망과 마음의 생각을 우리는 20절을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였다라고 하는 거지요. 더 이상 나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 그가 조금만 더 진지하게 이 부분을 생각했다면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았을 텐데 그는 거기에서 그냥 멈추어 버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를 둘러싸고 있었던 권력의 옷 때문에 그는 거기까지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그것을 내려놓기 힘들었던 겁니다. 세례 요한의 말대로 그렇게 한다면 그 권력의 옷을 다 벗어버려야 되는데 그 모든 것들을 다 벗어버리면 자신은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그 두려움이 그의 마음속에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을 둘러싸고 있던 두려움, 세속적인 욕망에서 그는 끝내 자유롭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헤롯만 그럴까요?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 자리에서 좀 더 더 다가갈 수 있는데 혹시 내가 이것을 내려놓으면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이 두려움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도 어쩌면 헤롯과 같은 그러한 마음과 생각이 분명히 들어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군대 있을 때 저는 장군실에서 아주 군생활을 평안하게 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비서실에서 저는 근무를 했습니다. 부대 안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일이 되면 저는 예배를 드리러 갔습니다. 교회 갈 때마다 장군에게 인사를 하죠. 교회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래, 잘 다녀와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마지막 말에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가서 교회 가서 기도할 때 나를 위해서도 좀 기도해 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본인이 월남전에서 참 많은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끔찍할 정도로 칼로 사람들도 죽여보고 총으로 사람들도 죽여봤기 때문에 그 두려움과 그 무서움이 밤에마다 그렇게 가끔씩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에게 교회 가면 네 교회, 네 기도만 하지 말고 내 기도도 좀 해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는 하겠지만 제가 기도하는 것보다 장군께서 같이 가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회개하는 것이 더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마다 늘 하시는 말씀이 지은 죄가 너무 많아서 다 같이 이렇게 사람을 죽인 사람이 장군까지 되었는데도 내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떨림이 있고 내 마음속에 누군가가 나를 잡으러 오는 그러한 두려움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그분은 제가 제대하기 전까지 교회 문턱에 발을 한번 내딛어 보지도 못했던 것을 저는 기억하게 되지요. 장군이기 이전에 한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결국은 자신의 위치와 지위와 상황까지도 내려놓지 못하고 고민만 하는 모습을 저에게 보여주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헤롯, 그도 진리에 대한 찔림은 있었지만 그런데 한 발짝도 내디디지 못하고 거기까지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세속적인 욕망 때문에 더 깊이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지 못하는 그 헤롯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때 무엇으로 포장하고 있는가요? 내 자존심, 또 사람들의 눈빛, 내가 가지고 있는 세속적인 가치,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하면 나올 수 있는데 우리는 그것이 내려놓으면 내 마음속에 두려움이 나를 엄습해 온다라고 하는 그 생각 때문에 결국은 그것을 내려놓지 못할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을 이 헤롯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겁니다. 정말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나올 때 우리는 진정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벗어나지 못하면 헤롯과 같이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그냥 거기에서 고민만 하고 거기에서 두려움만 갖고 거기에서 그냥 멈춰버리는 헤롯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헤롯은 세례 요한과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의 복음을 통해 예수님이 생각나게 되었지만 오히려 그는 그 말보다 딸의 춤에 흠뻑 취해 있는 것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지요. 그러나 무엇인가가 그에게 세례 요한을 생각나게 했고 무엇인가가 그 마음속에 찔림으로 다가오게 했다면 그 마음속에는 마음가짐과 행동으로 표현해야 하는데 세례 헤롯은 그냥 그곳에 그 사랑 자기의 의부 딸이 춤을 추는 것에 그냥 흥분해서 그냥 거기에 취해 있는 그 헤롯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춤을 췄던 그 딸이 자신의 말을 듣고 지금 옥에 있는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고 했다면 헤롯은 자신이 했던 말을 취소해야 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나는 내가 실수했구나. 내가 술에 취해서 내가 흥에 겨워서 그렇게 말했다고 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내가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내가 너에게 했구나 라고 미안하다라고 그 헤롯이 그 딸 이름이 뭡니까? 살로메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해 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딸이 알아듣도록 타일러야 되지요. 너는 내 나이에 맞지 않게 많은 것들을 요청하고 있구나라고 그 딸을 어쩌면 정말 그가 그 마음속에 예수님이 생각이 나고 복음이 생각났다라면 한마디로 한 발짝 더 앞으로 나아가서 너는 네 나이에 그렇게 사람의 목이 그렇게 쉬운 줄 아느냐라고 이야기하며 어떻게 네 나이에 맞지 않게 그 목을 달라라고 나에게 청을 하느냐라고 그 딸을 타일렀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법에 의해서 다스려야 할 것을 어찌 세례 요한의 목을 요구하느냐라고 하는 그 말로 그 딸을 어쩌면 나무랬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권위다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진정한 권위가 아니겠습니까? 내가 내뱉은 말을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것이 진정한 권위이지요. 하지만 그는 무슨 말을 하든 자신이 내뱉은 말을 지키는 것이 끝까지 자기가 그 말이 실수를 했다 할지라도 그 말을 지키는 것이 권위다라고 그 헤롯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주의 이목 때문에 내뱉은 말을 지키는 것이 권위라고 그 헤롯은 생각을 했던 것이지요. 잘못된 것을 끝까지 고집하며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평생토록 죄책감에 빠져서 그는 살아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적하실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찌를 때, 그리고 그 말씀이 나에게 들릴 때, 그리고 그 말씀이 나의 영을 찌르고 있을 때, 주변에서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나에게서 예수님을 생각나게 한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헤롯의 어리석었던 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두 번의 기회를 주셨는데도 그는 그것에 대해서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지요. 두 번 다 그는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 기회는 자기 동생의 아내를 취한 죄를 세례 요한이 지적했을 때 그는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었지만 잃어버렸었고, 그리고 두 번째 제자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세례 요한이 그 마음속에 생각이 났고 주의 복음이 그 마음속에 생각이 났을 때, 그 죄책감으로 그 마음속에 생각이 났을 때 그는 돌이켰어야 되는데 돌이키지 못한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누군가를 통해서 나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것을 깨닫고 돌이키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헤롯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의 잘못된 행동과 말에 대해서 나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한다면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헤롯처럼 미련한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생각나거든 그리고 그곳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께로 돌아오는 인생, 그 인생이 참으로 복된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헤롯을 미련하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리고 우리는 헤롯을 어리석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헤롯과 나는 전혀 다른 사람이라고 우리는 때로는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도 헤롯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돌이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회는 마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헤롯을 몰아내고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이 헤롯을 벗어버리고 내 안에 예수님이 생각이 나거든 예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그것, 그것을 우리에게 믿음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할 수 있는 나라면, 그것이 바로 나라면 오늘도 나는 잘 살고 있는 것이지요. 또한 누군가의 말과 행동을 통해 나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고 그것을 통해 돌이켜 내가 예수님을 더욱 사랑한다면 나는 오늘도 잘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줄 믿습니다. 나는 오늘도요 세례 요한이 될 수 있고요. 나는 오늘도요 미련한 헤롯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세례 요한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헤롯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는 세례 요한도 가지고 있고 내 안에는 헤롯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세례 요한과 헤롯 사이에 정말 갈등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인생의 삶, 믿음의 삶을 오늘도 우리는 살아갑니다. 어느 순간에는 내가 세례 요한이 되고요. 어느 순간에는 내가 왜 나에게 이러한 말을 질러 예수님이 생각이 나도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은 헤롯과 같은 모습으로 오늘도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오늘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말과 행동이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나에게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그 사람이 있다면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로 나의 잘못을 돌이키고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나의 안에 가지고 있는 이 헤롯의 모습을 다 제어놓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고요. 그 사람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찾고 있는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